네, 반갑습니다. 김포드입니다. 네, 빠르게 NBA 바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는 제가 막 역 올킬한 것 같아요. <laughs> 네, 오늘 틀린 만큼 오늘 NBA는 꼭 잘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경기, 필라델피아가 댈러스. 이 경기는 엠비드가 지금 GTD라서 승패를 조금 필라 가기에는 무섭죠. 저는 일단 엠비드가 나오든 안 나오든 댈러스의 강력한 수비하고 그리고 어떤 선수보다 돈치치를 중심으로 여러가지 패턴이 잘 나오고 그리고 어떤 팀이든 이길 수 있을 저력이 있는 딘위디까지 엄청난 활약을 해주는 댈러스가 더 좋아 보여가지고 댈러스 승, 댈러스 역배승, 역배승, 제가 안 해놨네. 댈러스 프레 가장 좋겠죠. 그리고 언오바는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시간은 오후 9시 20분입니다. 기온은 섭씨.
네, 방송사고 죄송합니다. <laughs> 댈러스 승, 댈러스 프렌승, 언더. 역시 댈러스 승보다는 댈러스 프렌이 더 좋겠죠. 네, 언더 보는 이유는 일단 엠비드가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엠비드가 팀 내 최다 득점자 엠비드가 안 나오면 분명히 필라가 여러가지 득점력이 떨어질 것 같고, 덴버의 엄청난 수비 그리고 엄청난 지공이기 때문에 오버보다는 언더가 좋아 보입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 경기. 잠시만 메모장 좀 하나 해야겠다. 죄송합니다. 급히 하다 보니까. 네, 댈러스. 두 번째 경기 애틀 그리고 멤피스. 일단 애틀도 지금 트레이 영, 갈리나리 GTD, 콜린스 아웃. 그래서 애틀은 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모란트도 GTD 떠있기 때문에 두 팀의 각자 에이스가 빠졌기 때문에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여러가지 이제 확실하게 원래 알고 있는 그 팀의 컨셉을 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라인업을 못 보고 가기 때문에 일단 자모란트가 안 나와도 강한 멤피스 승 가장 좋아 보이고, 그리고 마헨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언오바는 일단 저는 그냥 언오바 패스할게요. 0 나오면은 오버고 0 안 나오면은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틀란타가 홈에서는 득점력이 좋아지고 수비는 여전히 불안하고, 그걸 감안한다면은 0의 득점력에 따라서 언오바가 갈리기 때문에 그냥 언오바는 패스하시고 언오바 갈 바에는 멤피스 승, 멤피스 마헨 배당도 좋기 때문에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경기 세 번째, 네, 브루클린과 포틀랜드죠. 브루클린은 홈에서 어빙이 안 나온 점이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릴라드, 너키치 빠지고 사이먼까지 안 나오는 포틀랜드한테는 충분히 마인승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브루클린 승패 1.01을 가기 그렇죠. 그래서 브루클린 마헨까지 보도록 하고, 언오바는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틀랜드가 득점력을 이제 득점을 그래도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여전히 수비가 엄청 불안하기 때문에 공격 농구를 하면서 브루클린이 마헨승 하면서 오바까지 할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 클리브랜드와 덴버. 일단 알렌이 빠진 빈자리가 아직 크고, 이 알렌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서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지금 기존 멤버로 어느 정도 공백을 메꾸기 위해서는. 그러면서 이제 덴버는 지금 요키치가 너무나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단 덴버 승이 가장 좋아 보이고, 그리고 언오바는 알렌이 빠지고 나서는 수비가 조금 이제 약해졌기 때문에 다득점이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핸디도 굳이 가자면은 덴버 마헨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클리브랜드가 저번 경기 필라한테 나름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끈끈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약간 마헨은 조금 위험해서 덴버 승만 추천해 드리도록 하고, 언오바는 기혼자 대비 오바가 좋아 보입니다. 둘이 막 엄청 끈끈한 수비로 하기보다는 서로 덴버가 공격 템포를 올리면서 오바까지 갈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경기 뉴욕 닉스와 워싱턴. 포르징기스가 복귀했지만 워싱턴도 여전히 수비가 너무 불안하고 언제쯤 이 경기력이 좋아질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저번 덴버한테도 완전 홈에서 개처발렸고 지금 5연패 중 클리퍼스, LA 레이커스한테까지 졌습니다. 그렇다면은 수비가 너무 불안한 LA 레이커스, 르브론이 공격만 하고 수비가 안 한 레이커스한테 진 워싱턴 감안한다면은 요즘 경기력이 정말 좋아진 뉴욕 닉스, 워커가 빠져서 그런지 몰라도 어쨌거나 지금은 뉴욕 닉스 절대 무시하면 안 되는 팀이기 때문에 닉스 승이 가장 좋아 보이고 닉스 마헨까지 보도록 하고, 워싱턴 수비가 너무 불안하기 때문에 오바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토론토 그리고 LA 레이커스. 일단 리벤지죠. LA 레이커스 홈에서 토론토 마헨 너무 쉽게 잘 들어왔던 기억이 있는데 크게 벌어졌다가 나중에 좁혀지긴 했지만 결국 11점 차로 마헨 했었습니다. 근데 이번 약간 나눠먹기가 조금 걱정되긴 해도 충분히 저는 레이커스가 너무나도 요즘 르브론이 수비를 안하고 공격에만 치중하고 그걸로 그러니까 수비가 불안하면은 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토론토 승 굉장히 좋아 보이고 마헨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언오바는 이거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언더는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속초홍보부장님, 장훈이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토론토 승 마헨 언더 보는데 언더보다는 마헨이 훨씬 좋아 보입니다. 그 마이애미 히트 그리고 오클 썬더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는 이제 일단 버틀러 터커가 이제 GTD이고 서델 이 출전 여부를 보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알렉산더도 GTD이고 도트 기디 무스칼라 지금 아웃이 상태인데 버틀러와 터커가 다 나온다면은 마이애미 히트 마헨 가면 좋을 것 같고, 버틀러 터커 다 안 나오고 안 나온다면은 그냥 패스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어떤 버틀러 터커나 알렉산더가 나오든 안 나오든 일단 여기서 가장 좋아 보이는 거는 오바가 가장 좋아 보입니다. 마이애미 히트가 수비가 굉장히 좋은데 그래도 오클라가 너무 수비를 안 하고 달리기 때문에 꼭 배팅한다면은 오바 추천해드리고, 근데 이 경기는 그냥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라인업 보고 잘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 오바마 일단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인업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경기 휴스턴, 그 인디애나. 이 팀은 승패 되게 예상하기 어렵죠. 에릭 고든 GTD, 그리고 인디애나는 뭐 루비오 터너 여전히 제가 잘못 썼네요. 계속 안 나오고 있고, 뭐 투제이어 두아테 GTD인데 일단 이거는 그냥 오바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가자면은 그냥 인디 승, 인디 프렌 보는데, 네, 인디 마인이죠. 근데 이 경기 건들 거면은 오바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휴스턴은 뭐 무지성 3점 그냥 열심히 공격하는 의의를 두고 있고, 그 인디애나도 지금 수비 포기하고 같이 그냥 공격을 하고 있죠. 그래서 두 팀 다 굳이 가자면은 239점은 굉장히 높지만 그래도 오버 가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 경기 네, 세난 그리고 뉴올. 세난 뉴올은 세난이 뉴올의 지금 빅3가 다 모였을 때 잉그램, 뭐 맥컬럼, 발렌슈나스 다 나왔을 때도 세난이 이겼어요. 그래서 약간 근데 물론 그 셋이 조합이 이제 몇 경기 안 뛰었을 때 세난이 이겼는데, 세난 참 도깨비 팀이죠. 약팀한테도 금방 쉽게 잡힐 때도 있고 강팀을 잡을 때도 있고. 이 경기 되게 어려운 것 같은데 일단 그냥 세난 승만 보도록 하고 핸디는 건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맥컬럼이 또 잘해서 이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것도 그냥 오바가 좋아 보입니다. 두 팀 다 수비가 약하고 또 세난은 홈에서 더 야투율이 좋아지고 잘 달리기 때문에 그냥 세난 승보다는 오바가 더 좋아 보입니다. 근데 저는 이 경기는 세난이기 때문에 안 건들 생각입니다.
샌안토니오는 참 맞추기 어려운 것 같아요. 자, 유타 재즈와 LA 클리퍼스. 일단 유타 재즈에는 미첼과 보그다노비치가 아웃입니다. 그리고 뭐 프레스 GTD고, 그리고 네, 그쵸. 그리고 뭐 LA 클리퍼스는 여전히 뭐 폴 조지, 레너드 못 나오는 라인업인데, 일단 유타의 에이스가 빠진 것은 큽니다. 크지만 물론 뭐 갑자기 까먹었네. 잠시만요. 네, 클락슨 그리고 또 콘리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중심을 잡아줄 것이고 또 홈이기 때문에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미첼이 빠진 게 좀 찜찜하기 때문에 일반승은 유타는 보지만 핸디는 클리퍼스 프렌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그리고 언오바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경기는 뭐 클리퍼스 프렌도 언더도 다 좋아 보이진 않아요. 유타 일반승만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건드자면. 근데 다른 경기 되게 좋으니까 이 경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유타 승마엔 뭐 프렌 어느 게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이기 때문에 언오바도 오버가 떠도 이상하지 않고 언더가 떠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유타가 홈에서 득점력이 좋아지고 또 클락슨이 미칠 때도 있기 때문에 클리퍼스도 어떨 때는 수비 위주, 어떨 때는 같이 달리는 감독의 성향이 plan A, plan B가 있기 때문에 이건 맞추기가 참 어려운 경기 같습니다. 자, 다음 경기 네, 피닉스 그리고 시카고 불스. 여기서는 카메론 존스 폴 아웃이고 크라우드까지 GTD입니다. 그리고 크라우드는 안 나올 가능성이 진짜 있고 잭라빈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GTD이긴 하지만 저는 일단 시카고가 지금 강팀한테는 되게 약하긴 하지만 서부 원정전 한 번 정도는 집중해서 이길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저는 내일은 피닉스일 것 같습니다. 피닉스와 부커가 폴의 빈자리를 잘 채워주면서 에이스의 역할을 하고 있지만 근데 크라우더까지 만약에 뭐 안 나온다면은, 나오면은 피닉스 일반승을 보겠지만 안 나온다면은 시카고 역배승, 그리고 시카고 역배승, 그리고 프렌까지. 프렌이 더 좋겠죠? 그리고 언오바는 오바. 오랜만에 시카고 오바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카고 요즘 수비가 좋아지고 벤치 멤버가 벤치에서 득점력이 좀 안 터져서 언더가 잘 났는데 내일은 왠지 피닉스와 공격으로 맞불 붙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카고 역배승도 보지만 프렌이 더 좋고 오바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 세크 그리고 보스턴. 일단 팍스 GTD인데 팍스가 GTD입니다. 뭐 안 나오면 더 좋겠죠? 근데 지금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나오든 안 나오든 전 보스턴이 엄청난 수비력으로 마헨을 해줄 것 같습니다. 보스턴 승 마헨. 그리고 지금 기준점이 오르긴 했지만 언더, 내일 오를 수도 있겠지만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크가 홈이지만 보스턴 수비에 득점을 잘 못할 것 같기 때문에 저는 세크가 한 110점? 100점 정도, 보스턴 120점 정도, 극자 언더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언더보다는 마헨이 훨씬 좋아 보입니다. 자, 이렇게 짧고 굵게 방송을 했고 표 간단히 띄우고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고 있고 파란색이 그래도 확률 좋은 거, 그리고 사이 색깔은 여전히 말씀드리듯이 배당 대비 좋은 것들입니다. 자, 이렇게 공개해 드렸고, 네, 오늘도 금요일 밤 잘 보내시고 밤에 제 방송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도 네, 잘 골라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유튜브 형님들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러면은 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장훈이님 추천 <laughs> 해주신 말씀해 주신 거죠? 아, 네. 추천 감사합니다. 속초 홍보부장님, 장훈이님 오늘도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내일도 잘 골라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왕밤님 반갑습니다. 방송 5초 후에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